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공하는 인생을 삽시다. 자, 오늘 제목이 성공의 성경적인 방법이다 그랬습니다. 제 방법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방법이기 때문에 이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우리 렘넌트 가운데 공부 잘하는 아이도 있고 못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자, 공부 못하는 아이가 있다면 이 방법대로 하면 성공합니다. 그 대표적 인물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자, 베드로는 직업이 어부입니다. 고기 잡는 어부. 공부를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해서 세계를 살려냈습니다. 이 베드로가 세계에서 제일로 영향을 많이 줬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 다니는 천주교 이 교황의 모습이 베드로를 따라한 겁니다. 천주교는 제1대 교황이 베드로라고 높이고 있어요. 자, 이 베드로를 통해서 온 응답 하나만 해도 이스라엘 전체에 영향을 줬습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을 알 겁니다. 최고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이 고백을 한 사람입니다. 또 오늘 영생이 주께 있다. 요한복음 6장 68절에 고백했죠. 또 사도행전 3장 6절에 보니까 권세 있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앉은뱅이에게 명령했죠. 앉음에 즉시 일어나 걸었어요. 뭐 그 정도가 아닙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천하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엄청난 이 빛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왕 같은 제사장을 부르셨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이죠. 이게 다 베드로가 한 말입니다. 자, 무식한 베드로가 세계에서 제일 중요한 말했어요. 사실 바울도 이런 말을 못했습니다. 공부 못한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런 놀라운 메시지를 한 겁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전 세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 렘넌트 가운데 공부 못한 사람도 괜찮아요. 언약 붙잡으면 정말로 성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리 바울이 세 가지 시민권 가지고 있을 정도 공부 잘했어요. 로마 시민권, 길리기아 다소 시민권, 천국 시민권, 세 가지 시민권을 바울이 가지고 있었죠.
자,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다른 게 다 필요 없다. 이렇게 이 정도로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이 바울이 베드로보다 더 큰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이 바울이 첫 선교사로 파송받았습니다. 자, 베드로는 세계에 영향을 줬는데 바울은 이 세계의 문화를 다 바꿨습니다. 가는 곳마다 우상 문화 바꾸고 주인과 종, 노예 이 문화도 바꿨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성공에 관심을 갖고 성공하려고 합니다. 저는 볼 때 연예인들, 정치인들이 얼마나 행복한지는 잘 몰라요. 왜냐, 그 일을 직접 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들 많이 만나봤는데 더 행복하지 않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자, 진짜 성공이 뭡니까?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거나 높은 명예를 갖고 있거나 또 건강한 사람들 일컬어 축복받았다, 성공했다고 하는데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진짜 축복받은 사람이 돈이 있어야 됩니다. 축복받지 못한 사람 돈 있으면 그것 때문에 평생 망하고 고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진짜 축복 못 받은 사람이 명예가 높아지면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못 받은 사람이 건강하면 건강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전에 뉴스에 나왔는데, 아니 70살 먹은 노인이 젊은 사람을 물에 빠뜨려 죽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은 늙어서 힘이 없는 게 더 나은 겁니다. 힘이 팔팔해 갖고 젊은 사람을 물에 빠뜨리는, 살인하는 이런 아주 나쁜 사람이죠. 이런 사람은 건강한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돈이라든가 명예, 건강 자체가 복이지만 성공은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 이런 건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맘만 먹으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명예도 얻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바울과 같이 중요한 인물들이 깨달은 것이 바로 뭡니까? 사도행전 1장 1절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최고로 공부 열심히 하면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것들이 아무 가치가 없다는 걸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 역 앞에 있는 거지가 돈을 가지고 배설물이다 하면 말이 안 됩니다. 아니, 공부 하나도 못한 사람이 지식이 필요 없다고 말하면 안 되는 말이죠. 그때 당시 초대교회 당시 최고로 공부 많이 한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다른 것은 다 배설물 같다, 배설물 같다, 이 정도로 깨달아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경에 있는 참된 이 성공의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1장 3절에 예수님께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직접 설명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의미부터 알아야 됩니다. 자, 이 땅에는 돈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마귀에게 속해 있어. 영적으로. 아무리 성공해도 세상 신에게 잡혀있기 때문에 언제 망할지 모릅니다. 아무리 인기인이라도 언제 죽을지 몰라요. 세상 임금 사단에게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사단이 예수님 직접 설명하고, 자, 고린도후서에 보니까 바울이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먼저 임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자, 지금부터 렘넌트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메시지를 잘 들으면 계속 응답이 옵니다. 이것 가지고 기도 제목을 만들어야 돼요. 자, 하나님의 나라 이것만 기억하면 문제가 와도 걱정할 거 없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어려움 당해도 괜찮습니다. 왜냐? 그리스도의 비밀 잡고 말씀만 붙잡은 응답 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 메시지를 잡아야 돼요. 멀리 외국에 유학 가도 메시지 잡아야 됩니다. 자, 메시지를 제대로 잡다 보면 응답이 보입니다. 응답이 와야 기도 제목이 나오는 겁니다. 응답 하나도 안 오면 기도 제목이 뭔지도 몰라요. 이 하나님의 나라 임하면 흑암이 무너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 못 받는 응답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우리 성도들 렘넌트는 지금부터 무조건 이 5가지 체질을 준비해야 됩니다. 어떤 체질입니까? 기도 체질, 또 렘넌트는 공부의 팀의 공부 체질, 세 번째는 운동 체질, 네 번째 성공할 수 있는 체질을 만들어야 됩니다. 마지막은 전도 체질. 또 5가지 체질을 가지고 기도 제목 속에 이것을 넣어야 돼요. 자, 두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랬습니다. 자, 성령 임하면 권능을 받아요. 자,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이 말은 증거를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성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 성령 충만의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메시지를 보면 중요한 응답이 옵니다. 특히 렘넌트들은 부모와 떨어져 있거나 뭐 군대를 가거나 뭐 외국을 가거나 어디에서도 이 말씀을 놓치면 안 됩니다. 메시지 놓치지 않고 계속 붙잡고 있으면 놀라운 눈이 열려요. 2단계까지 가야 됩니다. 메시지 계속 붙잡고 있으면 처음엔 별것 아니나 나중에는 정확한 응답 옵니다. 자, 이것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뭘 해야 되냐? 정시 기도 시작하면 됩니다. 자, 성령 충만의 방법을 찾아내야 됩니다.
병든 사람 병을 고칠 게 아니고 성령 충만 받아야 됩니다. 그럼 죽든 살든지 역사가 일어납니다. 문제가 와도 문제를 해결할 것부터가 아니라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럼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이 언약을 붙잡는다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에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신 그대로 오시리라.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반드시 뭡니까? 종말이 온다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하루도 종말이 와요. 오늘 할 것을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문 분야 있다면 렘넌트는 공부하고 운동하고 이게 메시지입니다. 꼭 실천해야 돼요. 그날 해야 될 것은 그날 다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여러분의 시간표도 종말이 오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워도 지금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여러분의 힘으로 하지 말고 성령의 힘으로 하면 됩니다. 세 번째, 반드시 개인의 종말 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를 생각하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또 시대 시대마다 사상과 문화의 종말이 옵니다. 마지막으로 지구 종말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메시지 안에서 기도 제목을 찾아내면 누구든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운 방법이죠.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은 특히 토요일 핵심 말씀을 잘 듣고, 왜냐 일주일 모든 메시지가 정리된 것이 핵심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저는 분명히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메시지 바로 받을 때 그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모든 것에 역사하시고 하늘 군대를 전 지역으로 파송하십니다. 그래서 중직자들의 모든 사업체에 또 렘넌트들이 가야 될 현장에 주의 사자 천군 천사를 앞서 보내십니다. 이거 놓치지 않으면 렘넌트들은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예수님이 40일 동안 마지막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시대를 내다보지 못하고 쓸데없는 말을 40일 동안 하고 간 게 전혀 아닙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공부 못한다고 걱정하지 말아요. 바른 사람만 되면 됩니다. 공부 잘하면 좋지만 못해도 괜찮습니다. 공부 잘해도 사람이 바로 되지 못하면 무너지는 겁니다. 절대 걱정할 거 없습니다. 공부 못하는 사람도 성공한 사람이 많아요.
지난번에 어떤 목사가 세계적으로 성공한 기업인에 관한 책을 읽고 정리를 했는데 놀랍게도 성공한 사람 중에 공부를 못한 사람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이거에 또 힘 얻어서 공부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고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절대 메시지를 놓치지 말라. 한 번 메시지를 놓치고 힘 빠지면 그 회복하는데 적어도 몇십 년 걸려요. 대부분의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지 않는 메시지를 잡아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는 메시지 잡으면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성령 충만의 방법을 찾아내야 됩니다. 반드시 지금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뭘 준비해야 되느냐? 오늘 결론이, 자, 이게 12절부터 14절에 언약 붙잡고 여기 전혀 기도에 힘쓰라. 자, 그리스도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라. 무시로 기도하면 세 가지 응답 옵니다. 첫째로 유일성의 응답 와요. 여러분이 하는 일에 10% 안에 들어가도록 전문화시켜야 됩니다. 10% 안에 들어갔다 그 다음엔 1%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최상위권. 이건 기도 안에서 가능합니다. 결국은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유일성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될 준비입니다. 자, 말씀을 듣고 기도 제목 찾아내야 됩니다. 걱정하지 말고 성령 충만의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돼요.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놓고 전혀, 전혀 기도에 힘쓰라. 완전 기도만 해라 이 말이에요. 이게 지금 무시기도입니다. 가장 편안한 방법으로 건강도 회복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까도 구역공과 때 말씀하는데 일본 모 박사가 의사가 썼는데 여러분이 하루에 1분만 눈 감고 깊은 좀 호흡하면서 기도하면 뇌가 살아난답니다. 뇌. 이걸 안 하는 거야. 죽어도 안 해요. 그렇게 말했는데도 아니 눈 감고 조용히 깊이 숨 쉬면서 1분만 해도 뇌가 살아나는데 이걸 안 합니다. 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는 다 응답되는데. 그래서 이게 무시기도입니다. 모든 건강도 다 회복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나는 지금 망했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힘이 생겨요. 제가 감사한 것은 최고 성공한 분들을 찾은 겁니다. 밖에서 못 찾았는데 우리 지금 다락방 교회 안에서 찾은 겁니다. 소위 성공한 사람들 많이 봤지만 가까이 가보면 정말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저 서울의 장로님들이 OMC를 만들어서 렘넌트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최고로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외국에 가면 귀한 장로님들, 또 한국의 엘리트를 키우는 장로님들, 이런 분들이 저는 대통령보다 더 존경이 갑니다. 그런 분들 밖에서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뭐 많은 돈 가지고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인물을 키우는 일은 이런 일을 하는 사람 거의 다 없습니다. 이런 축복을 어떻게 계속 누릴 수 있습니까? 답은 나왔어요. 메시지 붙잡아라. 두 번째, 성령 충만으로 힘을 얻어라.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한 기회를 놓치지 말라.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힘을 얻어라. 자, 여러분이 24시 기도하면서 오는 두 번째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지막 때 일어나는 응답 가운데 여러분에게 살릴 수 있는 절대적 응답을 주십니다. 마지막 때 교회 문제가 오고 또 전도하는 단체를 핍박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마지막 때 이상한 교회가 일어나고 심지어 사탄 교회도 있어요. 사탄 교회. 사탄 섬기는 교회들 미국에 많이 있대요. 우리나라는 아직 못 봤는데 이단들 교회가 다 사탄 교회, 이상한 교회들. 염소떼들이 일어나서 전도한 교회를 핍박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저는 이 말을 들으면서 핍박받는 자리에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는 뭡니까? 교회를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고통하는 때가 온다고 디모데후서 3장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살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니까 마지막 때 흑암 문화가 들어닥칩니다. 그래서 실력을 키워야 돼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과 24시간 기도하는 사람들이 받을 축복입니다. 자, 주님 재림 오실 때까지란 말은 영원히 축복을 누린다는 겁니다. 그럼 내게 일어나는 문제들 어떻게 하느냐? 그게 답이에요. 이거 붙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거기서 발판, 응답 다 나옵니다. 사람 원망할 필요 없습니다. 보통 좀 전도운동할 때 어려움이 많습니다. 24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다 해결하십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언약 붙잡아야 돼요. 진짜 성공해야 됩니다. 우리 모든 중직자들, 모든 성도들은 힘을 얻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래서 특히 어제 그 토요일 핵심 메시지 여기서 기도가 뭔가 설명했는데, 자, 전도자의 삶 세팅하면 이것만 하면 여러분 응답 오게 되어 있다고.
먼저 정확한 언약이 내게 담기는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붙잡아야 돼요. 말씀 붙잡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말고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이 절대 망대가 서야 됩니다. 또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세팅, 그게 바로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이게 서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응답 축복을 기도로 먼저 누려서 절대 망대가 나의 속에 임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기도로 내 안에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서게 만들어라. 여러분이 먼저 살아야 돼요. 자, 기도가 뭐냐? 한 6가지, 7가지로 설명했는데 기도의 정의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기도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고 생명입니다. 우리 보통 숨쉬고 살아가는데 숨 안 쉬면 죽잖아요. 영적으로 볼 때 기도는 숨쉬고 살 수 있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여기서 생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기도 내용이 뭐냐? 내용. 그게 바로 777, 7망대, 7여정, 7이정표. 모르시는 분은 저 뒤에다 인쇄해갖고 코팅해갖고 다 갖다 놨으니까 읽어보시면 돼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파수꾼으로 세웠다. 자, 7여정은 세계복음화하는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7이정표, 군데군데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세 번째 기도의 가장 급한 게 뭐냐? 두 가지가 있어요. 내 속에 오래된 사단의 망대 무너뜨려라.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 다 무너뜨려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라. 이거 아주 급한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옵니다. 오늘 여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정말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 급할 게 없어요. 언약 붙잡고 그부터 누려라 이 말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려라. 이때부터 도전하면 됩니다. 땅끝을 향해서 도전해라. 이게 시간표입니다. 우리 기도의 기준이 뭡니까? 절대 망대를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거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으로 절대 망대 만들면 우리 후대들에게 237 나라로 5천 종족에게 지속됩니다. 모든 교회에 절대 망대가 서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이 일어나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 절대 계획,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입니다. 자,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절대 언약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부터 여러분 산업, 학업 모든 것에 절대 여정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막을 수 없습니다. 절대 목표 가나안 땅 가는 거 막을 수 없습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 절대 목표 세계복음화죠. 마지막으로 그러면 절대 응답 누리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요셉이 응답 받으니까 바로 왕도 따라와야 돼요. 자, 그럼 기도 방법을 어떻게 하냐? 방법. 아침에 일어났다 한 5분만 하면 돼요. 저녁에 잠자기 전에 5분, 하루에 10분만 해도 역사 일어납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는 응답이고 모든 어려움은 전부 다 갱신이고 여러분의 오는 위기는 다 기회입니다. 그래서 3세팅을 해라. 아까 말한 파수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서도록 세팅해야 됩니다. 우리가 남길 게 있어요. 일곱 번째로. 그게 뭡니까? 세 가지 뜰. 다민족이 올 수밖에 없는 뜰을 만들어라. 치유받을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뜰을 만들어라. Remnant summit 될 수밖에 없는 뜰을 만들어라. 마지막 결론입니다. 완전한 복음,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것을 우리 후대들에게 가르쳐라. 완벽한 복음의 능력을 가르쳐야 됩니다. 신명기 6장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들어라 그랬어요. 말씀을 자녀들에게 아주 각인시켜라. 이스라엘 들어라 그랬고, 자, 미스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 뒤부터 사무엘이 다윗 만나서 얘기했죠. 세 가지 뜰 있는 완벽한 성전 준비해라. 또 도단성 운동이 일어났는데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싸우지 않고 이기는 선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로 종일 쉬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만드는 게 뭡니까? 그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를 영적 파수꾼으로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완벽한 후대들, 렘넌트를 키워야 됩니다. 이걸 지금부터 기도로 여러분이 모든 다섯 가지 힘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는 힘든 게 아닙니다. 힘을 얻는 겁니다. 기도는 시간 들이는 게 아닙니다. 시간 버는 겁니다. 기도는 뭡니까? 보좌의 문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주일 예배 드릴 때도 이 기도의 비밀 누리면서 그럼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시간입니다. 자, 기도는 피곤한 게 아니고 보좌의 능력을 얻는 시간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통해서 세계를 변화시키고 내 업, 교회가 살아나는 비밀은 뭐냐? 이 전도자의 삶 세팅 준비하고 조금만 기도하면 응답의 역사 일어납니다. 이 역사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오늘 약속한 새 힘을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 키우는 모든 중직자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간단한 것을 회복해서 참된 힘을 얻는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